잠깐 먼저 기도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주의 선하심을 따라 우리가 이곳에 섰습니다. 하나님의 은총과 역사를 다하시고 오늘도 말씀을 전하는 자와 듣는 자 모두에게 주시는 그 성령의 음성 가운데 우리가 온전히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먼저 부족한 저를 불러주신 당회와 신동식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청년부 헌신예배 왔고 학생회 왔고 마리아에 왔습니다. 세 번 왔는데 송산제일교회 헌신예배 전용 강사가 <laughs> 아닌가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감사드리는 거는 저도 이제 능곡중앙교회 부목사로 5년 있으면서 교회에 이제 여러 가지 천세봉 목사님 오시기 전에 능곡중앙교회 교역자들이 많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천세봉 목사님 오시면서 교회가 안정이 되고 지금까지 잘 평안하게 있는데 우리 신동식 목사님 오셔서 지금까지 잘 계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교회는 한 목사가 꾸준하게 자리를 잘 지키도록 해주시는 게 그게 다른 뭐 부흥의 비결이 따로 없습니다. 우리 목사님과 함께 목회 여정을 함께 잘 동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교회 소식을 좀 먼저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살아있으니까 만나는 것 같아요. 코로나를 지나면서 많은 분들이 돌아가시기도 하고 특히 또 저희 노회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폐교회가 많이 생겼습니다. 교회가 없어졌다는 거예요. 저희도 코로나를 지나면서 정말 힘들었어요. 저희는 또 작은 교회고 어르신들이 많기 때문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헌금을 하지 않으면 헌금이 없어요. 뭐 계좌를 보내고 뭐 이런 것도 잘 어르신들 못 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그 와중에 이제 하여튼 되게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와중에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저랑 딸이 이렇게 운전하고 가다가 차가 앞에서 그 중국 무협 영화처럼 이 쇼를 하는 거예요. 가다가 갑자기 확 유턴을 해버리는 거예요. 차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해가 됐습니다. 중국 사람이었습니다. <laughs> 중국은 중앙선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막 다니는 겁니다. 그냥. 예, 코로나를 이제 예배 못 드리지, 성도들 안 오지, 또 교통사고 나서 이제 입원해 있지, 그런 상황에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교회를 접어야 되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가 주방을 조그만하게 이렇게 하나 얻은 게 있었는데, 거기서부터 카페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한 6평 정도 되는 곳에서. 그 카페를 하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살리면 살리시고 죽이시면 죽는 거다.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온 것 같아요. 우리가 다시 이렇게 얼굴을 대하고 마주보면서 있게 된 게 너무 큰 은혜가 아닌가 싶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여러분들에게 이런 질문을 좀 던지고 싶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우리의 교회는 안녕하신가? 우리의 교회는 어떠한가? 그 미증유의 사태가 우리에게 일어났지만 우리의 교회는 원래대로 돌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더 좋아졌는가? 나빠졌는가? 많은 교회들이 세월이 바뀌고 여러 가지 코로나 이후에 했던 습성을 따라서 이제 헌신하는 것이 쉽지 않은 그런 모양으로 많이 가고 있습니다. 돈을 주고 교회를 청소하고, 돈을 주고 밥을 먹고, 돈을 주고 받고 행사를 하고, 이처럼 그냥 편안하게 무엇인가를 해보려고 하는 것들이 우리 안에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런 귀한, 이렇게 복잡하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 또 이렇게 정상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헌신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여러분 이 자체가 진짜 은혜입니다. 자체가 우리가 뭐 헌신 이야기하고 하지만 다른 게 아니에요. 이곳에 앉아있는 자체만 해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이단들에 넘어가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카페를 하면서 저희 교회와 카페가 신천지 맛집이 된 것 같아요. 어떻게 자주 오는지 돌아가면서 와요. 제가 보면서 야, 얘네들은 군대 귀신 같다. 어떻게 그렇게 집단적으로 서로 모르는 척하면서 저렇게 돌아가면서 다양하게 올까? 그렇게 다양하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신천지하고 제가 10주 동안 성경 공부도 했습니다. 저희 교회에서. 성경이 궁금하대요. 가르쳐 주겠다. 가르쳐 주겠다. 그래서 10주 동안 성경 파노라마를 했습니다. 그랬는데도 사람들이 변화되지 않아요. 또 신천지 문자를 보내길래 차단시켜버렸습니다. 목사는, 성도는 잘 모르니까 피할 수 있어요. 그런데 목사는 이단에 대해서 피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단에 대항하고 싸우고 투쟁하고 말씀으로 진리로 대항하고 누가 해야 됩니까? 목사는 해야 돼요. 그래서 그들이 한 겁니다. 여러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스님이나 신부가 와가지고 목사님 성경 궁금합니다 하면 목사가 신부 스님한테는 안 가르쳐 줍니다 이럽니까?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했습니다.
어쨌든 이런 다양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요, 마가복음의 이 병행 본문이 나옵니다. 마가복음 12장 41절에서 44절까지 병행 본문이 나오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마가복음 12장 41절에서 44절입니다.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우리가 이 본문을 보면서 좀 주의할 게 하나가 있습니다. 교회는 부자들의 헌금과 가난한 자의 헌금이 다 필요합니다. 이 가난한 자의 두 렙돈, 이 헌금, 이 헌신만 우리가 강조하게 되면 교회 부자들이 안 와요, 여러분. 부자들의 헌금이 필요하다니까요. 아마도 이 성전 유지의 대부분은 부자들의 헌금이었을 것입니다. 이 모든 성경에서 우리가 부자에 대한 그런 막연한 적개심을 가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열심히 노력을 해서 그 번 거를 가지고 함께 베풀고 즐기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락이거든요. 여러분, 저희 신혼마을교회가 어떻게 시작했는 줄 아십니까? 저희 이모님이 나름 참 알부자세요. 서울에 저기 사시는데 열심히 악착같이 돈을 모아서 집에 한 몇 채 있고 서울에서 나름 알부자로 사셨습니다. 저희가 개척을 했는데 돈이 없었어요. 제가 종신보험이 있던 거 깨가지고 그걸로 이제 계약금 걸고 돈이 없었어요. 저희 이모님이 돈을 빌려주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교회 보증금 놓고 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또 저희 교회 그 개척 멤버 집사님이 계신데 그 집사님 언니 되는 분이 잘 살아요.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대기업 거기 사장님 사모님이셨습니다. 그분이 우리가 개척을 한다고 하니까 아유 헌금을 해야 되겠네 하면서 500만 원을 헌금해 주셨어요. 그렇게 시작했다니까요.
그럼 부자의 헌금 중요합니다. 칼뱅이 종교개혁을 하면서 수많은 구빈원 사역을 하고 프랑스의 위그노파들과 그 프랑스의 개혁파 목사들을 돕고 섬기는 일을 했거든요. 그런 수많은 사역을 하는 일에 어떤 한 부자가 큰 헌금을 했습니다. 그래서 칼뱅이 힘있게 그 종교개혁 시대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겁니다. 부자의 헌금 중요합니다. 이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러나 여기서 이제 그러나가 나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중심에서 우러난 헌금만 받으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관점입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 말씀은 사울왕이 아말렉을 징벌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난 다음에, 실패하고 난 다음에 사무엘이 와서 사울왕에게 했던 말씀입니다. 당신이 좋은 거 이런 거 남겼다고 하지만 하나님이 그런 거 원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당신의 목소리를 듣는 것을 더 좋아하신다. 그 말씀을 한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 부자는 어떻게 헌금을 했습니까? 가진 것 중에 일부를 했습니다. 가진 것 중에 일부. 4절을 보십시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헌금은 어떤 의미냐면요. 자기가 이 부자가 이 헌금을 했다고 해서 그의 부에 영향을 주지 않을 정도의 헌금을 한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많은 헌금을 했어요. 적은 게 적게 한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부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정도의 헌금을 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가진 것 중에 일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과부는 어떻게 헌금을 했습니까? 4절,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라고 했습니다. 생활비 전부. 여러분, 이 생활비 전부라고 하는 것은 정말 모든 걸 헌금했다고 하는 겁니다. 두 렙돈의 가치가 얼마가 되는 줄 아십니까? 몇천 원 안 돼요, 여러분. 2, 3천 원 될까? 몇천 원 안 돼요, 그냥. 그냥 빵 한 끼, 빵도 요즘 비싸가지고. 저희 카페에서 소금빵 파는데, 소금빵 요만한 게 2,000원이에요.
좀 더 크게 만들면 좋겠는데 재료비하고 다 올라가지고 이 지금 전쟁 터져가지고 뭐 다 올랐어요. 다 올랐어요. 10,000원짜리 밥 먹기도 힘들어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 상황에서 과부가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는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보는데 그 엘리야 시대에 어떤 한 과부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사르밧 과부. 엘리야가 아합을 피해가지고 두로와 시돈 땅으로 갑니다. 거기서 어떤 한 과부를 만나는데 사르밧의 과부였습니다. 그 과부가 과부에게 말을 합니다. 당신이 들고 있는 것 좀 나에게 주시오. 과부가 말합니다. 내가 오늘 이거 먹고 내 아들하고 이거 먹고 죽으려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 뻔뻔하죠. 그거 먹고 죽는다고 하는데 그걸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됐습니까? 과부를 엘리야에게 대접을 하고 그리고 엘리야를 통해서 그 과부를 살려주십니다. 되게 냉정한 말씀인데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아야 되는 것이거든요. 물론 목사님도 생명을 내걸고 목회하고 계시지만 이게 쉽지 않아요, 여러분. 정말 쉽지 않아요. 그런데 이 과부의 헌금하고 연계되어서 나오는 본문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성전 설교입니다. 왜 그러면 이 과부의 헌금하고 성전 설교가 가치가 있느냐? 누가복음도 그렇고 마가복음도 그렇고 이 헌금 이후에 성전에 무너지는 이야기가 같이 나옵니다. 21절부터 38절까지의 내용이 바로 이 종말 설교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온 땅이 무너지고 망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무너지는 성전과 무너지는 세상은 왜 무너질까요? 무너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무너지는 성전은 이미 세워질 때 무너질 것을 전제하고 지어진 것입니다. 지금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성전은 헤롯 성전을 일컫습니다. 이 성전을 짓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수고와 노동력이 들어갔을까요? 또 거대한 건축을 하기 위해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건축으로 인해서 죽습니다. 우리나라도 수많은 노동자들이 노동을 하다가 죽지 않습니까? 이 자본주의라는 사회의 그늘의 이면에 공산주의도 마찬가지죠. 그 어떤 하나의 신념이나 사상을 유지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피와 땀을 흘려서 노동자들이 일을 해가지고 그 성전을 짓고 세웠습니다. 헤롯의 돈은, 이 성전을 짓는 돈은 어디서 나올까요? 그리고 이것을 유지하는 것은 누구를 통해서 유지할까요? 수많은 사회적 약자들과 사람들의 피와 땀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경부고속도로를 가다 보면 경부고속도로를 짓기 위해서 죽어간 수많은 사람들을 넋을 기리기 위한 위령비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한번 보십시오. 이처럼 우리의 건물을 짓고 우리의 건축을 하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수고와 눈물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교회를 한번 보십시오. 저는 능곡중앙교회에 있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교회를 유지하고 보수하고 하는 걸 쭉 보니까요, 돈이 많이 들어가요. <laughs> 웃으면서 말하기에는 참 많은 금액이 들어갑니다. 지금 우리 시원하게 예배드리잖아요. 이 에어컨, 전기세, 기름값, 식사비, 말로 다 할 수 없는 많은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의 교회는 어디까지 커지면 좋을까? 어디까지 넓어지면 만족을 할까? 여기서 더 커지는 것이 좋은가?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많은 생각을 하게 돼요. 제가 이제 교회를 개척하면서 정관을 만들었는데요. 물론 모든 교회에 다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각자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기 때문에. 저한테 주시는 은혜는 그거 있습니다. 교회를 건축하지 않겠다 였습니다. 저희는 상가교회에 있습니다. 1층에 12평짜리. 저는 이곳에서 목회를 마치는 것이 저의 기도 제목입니다. 성도들이 꾸준하게 오긴 오십니다. 어르신들이 코로나 이후로 이제 코로나가 풀리면서 어르신들이 오시고, 저희는 다 어르신들이 그런 분들이 오세요. 지팡이 짚고 이제 더 이상 이사를 그쪽으로 와가지고 교회에서 차량 운행도 안 하고 더 이상 몸에 힘이 들어서 이제 교회 예배 가기도 힘들고 심지어는 차를 보내줘도 차를 못 탈 정도로 그런 힘드신 분들이 지팡이 짚고 전동 휠체어 타고 그렇게 오십니다. 그렇게 해서 어쨌든 꾸준하게 들어오시는데 <clears throat> 교회가 사람들이 많이 오고 하면 보통 이제 교회를 키우려고 하죠. 그러면 이 교회는 또 다른 사람들의 눈물과 헌신이 계속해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우지 않겠다, 건축 안 한다라고 했습니다. 또 숫자도 제한해 놨습니다. 좀 전 살짝 꼴통 같은 목사인데 교회 숫자도 제한했어요. 인원도 100명 이상 오면 다 그냥 분리 개척하는 걸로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저희 교회 집사님이 처음에는 12평짜리 교회를 얻어가지고 이제 있으니까, 목사님 참 교회가 작다고 처음에 그러셨어요. <clears throat> 금방 사람이 채워질 것처럼 그렇게 했습니다. 지금 9년째거든요. 아직도 자리가 <laughs> 많이 비어 있습니다. 아직도 많이 비어 있어요. 나중에 저희 교회 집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교회가 너무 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안 채워져요. <laughs> 그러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이 건물보다 이런 화려하고 좋은 건물보다 더 좋은 성도가 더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사람을 세우면 성전이 세워지지만 사람을 세우지 않고 건물을 세우고자 하면 성전은 무너집니다. 그래서 이 헤롯 성전은 짓자마자 바로 무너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헤롯 성전이 어떤 곳인 줄 아십니까? 종교 세력이라고 하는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율법교사들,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이 성전을 먹이 삼아서, 성전을 자양분을 삼아서 과부들의 가산을 삼킨 것입니다. 과부가 왜 두 렙돈밖에 못 내는 줄 아십니까? 이 당시의 여인들은 글을 몰랐습니다. 글을 안 알려줬어요. 여자들은 글을 배우는 것이 아니다. 이게 1세기의 시대적 상황이었습니다. 여자들이 글을 모르니까 남편하고 헤어지거나 사별하거나 이혼을 하면서 혼자 남게 됩니다. 글을 모르니까 재산을 다룰 줄을 모릅니다. 그 재산에 대한 각서나 이런 보증을 할 줄을 몰라요. 누가 합니까? 서기관들, 율법교사들, 이런 사람들이 도와줍니다. 그리고 수수료를 떼먹고 과부의 가산을 삼켜버립니다. 그것이 1세기 성전의 모습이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너희가 과부의 가산을 삼키는도다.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이 성전이 유지될 것 같습니까? 이 성전이 끝까지 성전으로 남아있을 것 같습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지리라. 오늘날 우리의 교회는 과부의 두 렙돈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오면 목회자들이 무시하고 심방도 잘 안 하고 부자가 무슨 일이 생기면 뻔질나게 갑니다.
약자들이 오면 그저 못 본 채 하고 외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회 구조를 보십시오. 약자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가? 그래도 송산제일교회 감사하게도 휠체어 타고 이렇게 오실 수 있도록 다 만들어 놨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교회에 정말 필요합니다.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을 귀하게 여기는 교회만이 그 교회는 무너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끝까지 사용하십니다. 오늘날 우리의 교회는 이것이 정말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저희 교회에 가끔 헌금을 보내주시는 분이 있습니다. 천안에 그 송홍자 씨라고 하는 분이 계신데요. 저희 어머니가 이제 천안에 사시는데 그 영구임대주택에 사세요. 수급자로 계시면서 그 영구임대주택에 계십니다. 이분이 가끔씩 교회에 이렇게 헌금을 보내주셔서 제가 이제 천안에 한번 내려갔을 때 인사 좀 드리고 싶다 했는데 저는 멀리 계신 줄 알았어요. 알고 보니까 어머니 계신 집 바로 밑에 그 밑에 층에 이렇게 계시더라고요. 네, 갔습니다. 저희 아내랑 같이 그때 왔거든요. 아내랑 같이 내려가서 그냥 감사하다고 인사드리러 갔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저희를 보자마자 너무 미안해 하시는 거예요. 연신 그냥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저는 그냥 감사해서 인사드리러 갔는데 왜 그분이 왜 미안해하고 죄송한지 모르겠어요. 옷깃을 여미면서 아유, 자기가 옷도 제대로 못 입었는데 아유, 목사님 죄송해요, 감사해요, 그러시는 겁니다. 얼굴도 제대로 못 마주치고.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 집을 딱 들어갔는데요. 이분이 언제 돌아가셔도 아무 문제 없는 그런 집에 사시는 거예요. 가재도구도 별로 없고 그냥 돌아가시면 그냥 그런가 보다 싶을 정도의 아주 아주 아무것도 없는 그런 곳. 그분이 그렇게 헌금을 해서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겁니다. 이 설교를 하고 예배 마치고 난 다음에 저희 교회 집사님 한 분이 계속 우시는 겁니다. 저희도 가난한 동네에 그 교회가 있거든요.
<clears throat> 국민임대 아파트에 있다 보니까 그 아파트 안에 교회가 있다 보니까 거기는 가난한 사람들만 들어올 수 있어요. 외국인 노동자들, 탈북민들, 소득이 얼마 이하인 분들, 그런 분들만 들어오세요. 목사님, 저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분의 이야기가 제 이야기 같아요. 그러면서 <clears throat> 계속해서 우시는 겁니다. 지난 9월 9일 날 <clears throat> 저희 교회 자매가 하면 결혼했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 교회 집사님하고 권사님 부부인데 개척 초기에 오셨어요. 처음 교회 오셨을 때 저를 만나서 우시면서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목사님, 교회에서 너무 상처받았어요. 담임 목사님이 저보고 니까짓 게 감히 나한테 뭐라 한다고, 전도사가 감히 나한테 뭐라 한다고 상처받아서 왔어요. 울면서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그러시고 한 달 정도를 다른 교회를 쭉 돌아보셨어요. 다니셨어요. 그렇게 쭉 다니다가 다시 저희 교회에 오셔가지고 남편하고 이제 딸하고 같이 와서 등록하시겠다고 오셨습니다. 사업을 6번인가 7번 망하셨어요. 다 이름에, 그 남자 집사님 이름에 돈이 들어가는 분인데 돈 보고 결혼했다고 할 정도로 처음엔 재산이 좀 있었다가 이런저런 사업을 하면서 다 말아드시고 잡사드시고, 저희는 기본적으로 사업한 몇 번 망하지 않거나 어지간한 암이나 병 없으면 저희 교회 등록을 못할 정도로 힘드신 분들이 많이 오세요. 그러니까 이분이 그러시다가 또 암이 걸리셨네. 유방암 걸리고 갑상선암 걸리고 뇌하수체 선종 걸리고 교통사고 2번 당하시고 저희 교회에 오시면서 많은 일을 당하셨습니다. 근데 암 걸리면 안 걸렸다고 보상금 나오잖아요. 그걸 헌금을 하신 거예요. 교통사고 났으면 그 보상금 받았다고 그걸 헌금하신 거예요. 여러분, 목사가 얼마나 미안한 줄 아십니까? 이 과부의 두 렙돈을 받는 목사는 얼마나 비참한 줄 아세요, 여러분? 내가 이러려고 제가 이런 돈 받아서 목회를 해야 되나? 하나님, <clears throat> 저 찌질하지 않게 목회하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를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헌금을 해서 지금까지 우리 교회에 왔습니다. 9월 9일 날 <clears throat> 자매 이 부부의 딸이 결혼을 했습니다. 청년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에 자매도 없는데 어머니 따라와서 교회 떠나지 않고 지금까지 잘 지켜줬습니다. 제가 설교 시간에 그랬어요. 고맙다고. 제가 처음에 이제 부산에서 살다가 고양시에 왔을 때 하평교회를 갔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그 교회입니다. 명지병원 앞에 있는 하평교회. 원래는 신혼마을 5단지 상가에 있었죠. 거기 하평교회를 가니까 청년들이 많지 않은 거예요. 한 5명 앉아 있는 겁니다. 처음에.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여길 나가야 되나? 사람도 5명밖에 없는데. 그랬습니다. 우리 자매가 어머니 따라와서 지금까지 결혼할 때까지 자리를 잘 지켜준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우리에게 이 청년들도 같이 앉아 있는데 우리 어르신들이요, 이 젊은이들을 정말 귀하게 여기십시오. 오늘 마리아의 헌신 예배지만 제가 우리 청년들 이렇게 찬양하는 모습을 보면 너무 고마워요. 그냥 고마워요. 그래 결혼을 했는데 결혼 잘했어요. 한동대 나온 친구랑 결혼을 했고 신앙 좋고 가난하지 않고 그런 청년하고 잘 결혼했습니다. 제가 어찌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하나님께서 그 과부의 두렙돈을, 그 헌금을 귀하게 받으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당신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는 주의 선하신 능력을 의지하며 우리가 살아갑시다. 헌신의 무대에서 내려오지 마십시오. 헌신 예배 때문에 헌신하는 거 아닙니다. 이 과부의 두렙돈을 늘 가슴에 품고 기도하십시오. 교회, 이 송산제일교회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버티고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힘은 과부의 두렙돈, 연약한 이들을 가슴에 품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에 큰 은혜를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이 찬양을 하고 좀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